다음은 의사일정 제칠십 항 상임위원회 위원 추가 선임의 건을 상정합니다. 세종특별자치시의회 교섭단체 및 위원회 구성과 운영에 관한 조례 제구 조 제일 항에 따라 상임위원은 의장이 각 교섭단체 대표와 협의 후 추천하여 본회의 의결로 선임토록 되어 있습니다. 원활한 회의 진행을 위해 상임위원회 위원 추가 선임의 건에 대한 안은 전자회의 시스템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본 안건은 인사에 관한 사항으로 지방자치법 제칠십사 조 및 세종특별자치시의회 회의규칙 제오십 조에 따라 무기명 전자투표로 표결할 것을 선포합니다. 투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총 재석의원 이십 명 중 찬성 십사 명, 반대 육 명으로 의사 일정 제칠십 항 상임위원회 위원 추가 선임의 건은, 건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.